땅바닥에 뭘 쓰셨다고 했는데 도대체 뭘 썼는지 지금.
그걸 제가 신부님한테 물어보려고 했는데 신부님도 모르시는구나.
아니, 땅바닥에 뭘 썼는지 누가 봤어요? 정말 모르겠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다니엘입니다. 저희 뭘 그렇게 쓰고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인사하셔야지.
네, 최용진 신부입니다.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예수님이 땅바닥에 뭘 쓰셨다고 했는데 도대체 뭘 썼는지 지금 그거를 지금 알아보려고 막.
그때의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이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에 세워놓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이 여자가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혔습니다. 모세는 율법에서 이런 여자에게 돌을 던져 죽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였습니다. 스승님 생각은 어떠하십니까? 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여 고소할 구실을 만들려고 그렇게 말한 것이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몸을 굽히시어 손가락으로 땅에 무엇인가 쓰기 시작하셨다.
오늘 복음에서 이 간음한 여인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유대인들이 몰려왔잖아요.
네. 네. 그렇죠.
기운이 어땠을까요?
막 되게 막 그 울그락 푸르락한 상태였겠죠.
모든 사람들이 이런 돌을 들고서 던져서 죽이겠다고 몰려왔을 때 그 여인의 두려움과 공포를 몰랐을까요?
네. 아셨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끄적끄적 거리고 오셨다는 건 그만큼 다른 게 중요한 게 있었을 겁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한테 항상 물어보죠.
뭐로?
흑과 백이요. 이게 맞습니까?
아, yes or no.
저게 맞습니까?
아,
오늘 복음에서도 똑같이 이 8장 내용을 보면 유대인들은 죽여야 됩니까?
네.
살려야 됩니까? 거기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답을 딱 정해놨습니다. 예수님 이번엔 딱 걸렸어 라고 생각하고 분명히 왔을 겁니다.
네.
그리고 딱 물어보죠.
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할 때.
네. 그랬더니,
그래서 예수님은 전혀 뜻밖의 대답을 하죠. 죄 없는 사람이 먼저 돌로 치라고.
네.
돌로 치지 마라가 아니라 죄 없는 사람이 돌로 치라는 유대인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대답을 예수님이 하십니다.
네. 그렇죠.
그러자 이제 다들 돌을 놓고 떠나죠.
나이 많은 사람부터 놓고 떠났다던데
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특이한 게 하나가 있죠.
어떤 게 있어요?
간음한 여인은 십계명에 나오는 굉장히 유대인 사회에서는 중죄에 들어갑니다.
네.
많은 사회에서 처벌을 하거나 죽이는 장면도 많이 나오는데 이상하게
그렇죠.
돌로 죽여요.
맞아요. 돌로 이렇게 쳐 죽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왜 돌을 썼을까요? 칼을 안 쓰고.
그건 말이죠, 신부님.
네.
그게
칼로 하면은 내가 저 사람이 아무리 죄를 지었다고 해도 이렇게 살인을 저지르는 그 느낌이 세잖아요.
네. 네.
한 사람이 죄를 또 저지르는 것 같잖아요.
맞습니다.
그 돌멩이는 톡 던졌어요.
네. 네.
그러면 누구 때문에, 누구 돌멩이 때문에 죽었는지 모르니까.
비슷합니다.
아닌가?
칼로 죽이려면 가까이 가야 돼요.
네.
근데 돌로 죽일 땐 멀리서 죽이죠.
아, 멀리서 아, 거리를 가까이 하기도 싫다.
근데 유대인들이 이 유대 사회에서 죄인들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 항상 거리를 둡니다.
네. 아,
그래서 절대로 죄인과 가까이 안 가려고 성 밖으로 몰아내거나 식사도 같이 안 하죠.
그렇지.
왜냐하면 자기도 그러다가 죄에 물들면 하느님께 벌을 받기 때문에.
네.
그래서 거리를 두는데 이 돌을 쓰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거리를 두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칼로 누군가를 죄인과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죽일 때는 한 사람이 나와서
네. 네. 그죠.
죽이면 되죠.
그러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옛날에 조선시대 뭐가 있었죠?
그 망나니, 망나니.
가 있었죠.
네.
근데 돌을 쓰면 한 사람이 못 죽입니다. 여러 사람이 죽이죠.
그죠.
바로 그 사회, 그 공동체가 이 죄를 단죄하는 데 있어서 공동 책임을 집니다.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그 사회가 죄와 죄가 아닌 것을 구별하는 것에 공동 판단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항상 모든 심판과 판단을 하느님께 맡게 됐는데 어느 순간부터인가 그 판단을 그 사회가 맡습니다.
그렇죠.
그 심판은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있다 라는 오늘 이야기에서 이 돌이 주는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오.
그리고 오늘 복음의 맨 마지막에 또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시는 죄를 네.
짓지 마라.
예수님께서 몸을 일으키시고 그 여자에게 "여인아, 그 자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단죄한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 여자가 "선생님, 아무도 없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나도 너를 단죄하지 않는다. 가거라. 그리고 이제부터 다시는 죄짓지 마라.
예수님도 이 여인이 죄를 안 졌다고 말한 적 없습니다. 그리고 이 여인에게도 죄를 짓지 말라는 경고를 하죠. 그 돌을 들고 왔던 많은 유대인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었던 말, 남의 죄를 보기 전에 먼저 자기 죄를 봐라.
내 죄를 봐라.
그리고 자기 죄를 내려놓을 수 있는 그 기회를 모든 사람에게 주는 겁니다. 간음한 여인뿐이 아니라 그 돌을 내려놨던 유대인들에게도 먼저 자기 죄를 보고 자기 죄를 내려놓을 수 있는 기회를 어느 누구에게나 예 없이 주고 있습니다. 사순 시기를 보내면서 바로 내 죄를 성찰하고 돌아보고 내 죄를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뜻깊은 사순 시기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To be continue.
안녕.
근데요, 진짜로 뭐라고 쓰셨어요?
아, 모른다니까.